하나, 둘, 구십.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부활.
시월이에요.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laughs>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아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그새 또 다른 일 년이 지났습니다.
그러니까요.
음.
눈 깜짝할 새 일 년이 지나갔어요.
정말로.
우리 그러면 저번 연도 어떻게 보냈는지 얘기를 한번 해볼까요?
음, 한번 짧게 짧게 해볼까요? 어떻게 먼저 하실래요? 새로운 터셔를 맞이하셨잖아요. <laughs>
제가 이번 연도에 새로운 앞자리가 생기게 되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어? 스무 살 되신 거죠?
네.
<laughs>
<laughs> 근데 그러다 보니까 그 저번 이천이십일 년이 벌써 저번이네요. 이천이십일 년이 저한테는 되게 의미가 있는 한 해였어요. 왜냐면 이제 스물, 이십 대 마지막을 정리하면서 새로운 삼십 대를 맞이하는 그런 해였기 때문에 저 나름대로 되게 많은 것들을 준비하고 도전해볼 수 있는 한 해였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이십 대 마지막 뭔가 의미를 크게 부여해서 제일 예쁠 때를 기록하고 싶다라는 생각에 어, 바디 프로필도 어, 찍었고 또 글도 진짜 많이 썼어요. 왜냐면 글이라고 하는 건 내가 지금 겪고 있는 모든 상황에 대해서 표현할 수 있는 하나의 창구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제가 이십 대 마지막에 정말 느낄 수 있는 온전한 경험들이랑 내 기분을 막 묘사를 해놨는데 제일 많은 부분을 차지했던 게 제가 아이유 씨랑 동갑인데 너무나 감사하게 아이유 씨가 이 나이대별로 노래를 내줬잖아요. 그래서 제가 표현할 수 없는, 내가 느끼곤 있었지만 밖으로 보여줄 수 없었던 감정들을 노래로 되게 많이 아, 깨우치게 해줬어요. 그,
되게 그분이 표현력이 진짜 남다르시잖아요.
진짜 좋아요.
저는 근데 한 번씩 좀 깜짝깜짝 놀랄 정도로 표현이 너무 어떻게 이런 표현을 하지? 막 싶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그런 표현들이 특히나 이번 그 마지막 라일락 그 타이틀곡에서 진짜 많이 보여줬는데 어, 되게 아름다운 이별을 묘사를 했어요. 마치 연인이랑 헤어지듯이. 근데 그건 이제 연인이 아니라 내 이제 지나가는 청춘한테 보내는 마지막 인사처럼 표현을 했는데 정말 뭔가 쿨하게 보내고 새로운 한 해를 맞이하지만 너무 소중했다, 수, 소중했다는 그 감정이 많이 들어있는 곡이었거든요.
음.
그래서 너무 고맙게도 그냥 보낼 수 있는 내 이십 대 마지막을 그 노래랑 함께 하면서 되게 많은 의미를 스스로도 부여하고, 아, 내가 이걸 허투루 보내면 안 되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근데 그 노래를 들으면서 또 그런 감정을 되게 어, 후련한 감정과 함께 잘 보낼 수 있다는 그런 걸 느꼈다는 것 자체가 되게 시월이 그 이십 대를 알차게 보냈기 때문에 그게 가능하지 않았을까요? 진짜 전 그런 것 같아요. 만약에 내가 좀 후회가 남게 보냈으면은 그런 생각 안 들었을 텐데, 근데 제가 봐도 물론 한 이 년 좀 넘게 저희가 알고 지냈지만 일단 지난 일 년만 봐도 정말 알차게 살았거든요. 그래서 사실 저는 시월 씨보다 한 살 어려요. 근데 어, 나 저렇게 살아야 되나? 안 살아야겠는데. <laughs> 이런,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진짜 열심히 살았거든요.
음. 음.
진짜 인정합니다.
감, 감사합니다.
기특해! <laughs>
네, 그래서 이십일 년은 제 스무 살을 잘 마무리한 것 같고, 또 새로운 서른 살도 굉장히 기대를 하고 있어요. 또 이거에 나름대로 의미를 부여해서 앞으로 또 열심히 칙칙폭폭 살아가야죠.
이게 쌓여가면서 점점 나이가 쌓여가고 경험이 쌓여가면서 더 발전하는 게 제 눈에도 보여요. 그래서 삼십 대는 훨씬 반짝반짝 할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고요.
감사합니다.
제가 걱정이네요. <laughs> 지금 남 얘기할 때가 아니에요. <laughs> 너무 걱정되네.
그러면 구월 씨는 이십일 년을 어떻게 살았고 어떤 걸 느꼈어요?
저는 좀 이십일 년을 이렇게 간단하게 정의를 내려보자면 어, 새로운 도전을 정말 많이 했던 한 해인 것 같아요.
음.
뭔가 사람이 그런 시기가 있다 그러잖아요. 이번 이천이십일 년이 저한테는 새로운 시도가 굉장히 많았어요. 일단 첫 번째로는 제가 이사를 했어요.
음.
근데 그 전집에서 제가 사 년을 넘게 혼자 살았거든요. 근데 어, 그 집이 그렇게 상태가 <laughs> 썩 좋지는 않았는데 사실 저는 귀차니즘도 좀 심하고 뭔가 아, 뭐 그냥 익숙한 게 좋은 거지 이런 게 살짝 좀 있어가지고 그냥 그냥 살아왔는데 뭔가 아, 나 이제 진짜 이사를 가고 싶어. 뭔가 새로운 환경을 저, 만나보고 싶어. 이런 생각이 들어서 집을 알아봤고 어, 되게 이번에는 너무 마음에 드는 집으로 제가 이사를 했거든요. 그런 것도 있었고 아, 직장을 따로 다니고 있는데 그 직장 내에서도 어, 되게 도전을 많이 했어요. 제 커리어적으로 뭐 그게 그 도전이 뭐 성공으로 이어졌냐 실패가 됐냐 이거랑 상관없이 그냥 새로운 도전을 되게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 과정에서 너무너무 제 자신이 성장을 많이 했다는 게 느껴져서 너무 기특하고 뿌듯했거든요. 제 자신이.
맞아요. 그 도전을 했다는 것 자체가 저는 엄청 성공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왜냐면 어쨌든 내가 지금 가지고 있는 그릇이나 내가 할 수 있는 역량보다 더 많은 것들을 하기 위해서 나아간다라는 그게 진짜 성공한 거라고 생각해요.
한 발짝 내딛는 게 정말 힘들더라고요. 근데 막상 그걸 내딛고 나니까 생각보다 되게 별게 아니라는 걸 느꼈고, 항상 우리가 걱정하고 우리가 생각하는 그것보다는 항상 낫더라고요. <laughs> 그보다는 낫더라고요. 그래서 만약에 지금 뭔가에 대한 도전을 고민하고 계시는 분이 있다면은 정말 도전해보라고 저는 너무 말씀드리고 싶어요. 제가 직접 경험을 해봐서 이제 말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예전에는 사실 잘 못 느꼈거든요.
음.
그래서 저는 이번에, 이번 한 해 뭐 제가 결론적으로 이제 수치적으로 뭐 이룬 성과랑 별개로 제가 그런 도전을 많이 했다는 거에서 굉장히 만족스러운 한 해였습니다.
맞아요. 저는 제가 처음에 구월이를 만났을 때의 그 상태랑 지금의 구월이의 상태는 정말 정말 다르다고 생각을 하는 게, 네, 네, 좀 그랬어요.
상태가 안 좋았나요? <laughs>
근데 그게 이십일 년에 그게 정말 많이 보였던 게 지금 구월이가 말한 것처럼 본인들이, 본인이 이것저것 굉장히 많이 도전을 하고 그거에 대한 얻은 성과에 대해서 너무너무 만족스럽다. 비록 그게 남들이 말하는 성공은 아닐지라도. 그래서 저는 너무너무 뿌듯해요. 제가 항상 옆에서 같이 응원을 해주고 그런 거를 막 이제 도와주는 입장으로서 힘들 수도 있고 되게 주저할 수도 있는 부분인데 용기를 내고 되게 도전을 하는 걸 옆에서 지켜보는 사람으로서 약간 키운 것 같고 <laughs> 뿌듯하고 너무 대견하고 그랬어요.
네, 정말 도움이 많이 됐어요.
음.
저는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자기 객관화가 굉장히 잘 돼 있는 사람으로서 <laughs> 말씀을 드리면은 저는 요만큼씩 재능이 되게 많은 사람이거든요. 근데 귀차니즘이 너무 커서 뭔가에 도전을 잘 안 해요. 아, 나는 하면은 되게 잘할 텐데, 아, 나 안 하는 거야. <laughs> 이런 것도 좀 있고. 근데 추진력이 진짜 최고거든요. 그래서 저를 끌어준 게 굉장히 많았던 것 같아요. 솔직히 유튜브도 둘 다 서로 아, 유튜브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이거를 항상 평생 생각을 하고 살다가 이제 멈출 수 없어요. 폭주기 환자여가지고 <laughs> 내가 여기서 나 내릴게 하면은 그럼 너 여기서 뛰어내려 이럴 사람이어가지고. 그래서 어, 도움을 진짜 많이 받았어요. 아주 훈훈하네요.
아주 훈훈하네요.
어, 꼭 우리 저희 안 싸우고 <laughs> 이 영상, 이 채널이 오래 유지되길 바래주세요.
아주.
어느 날 막 오늘부터 저 혼자 합니다 이런, 이런 일 없게.
이십일 년 우리 다 되게 잘 보냈네요.
네. 네, 아주 뿌듯하게 이제 또 저도 전철을 이어, 이어받아가지고 저도 지금 이제 스물아홉이니까 화려하게 마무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도 많이 도와주세요.
너무 좋습니다. 우리 모두 다 새로운 나이 준비하는 그 마음가짐이 꼭 우울할 필요는 없어요.
네. 맞아요.
네, 되게 지금 가지고 있는 나이를 충분히 즐기고 열심히 기록해놓고 뭔가를 하고 그 다음에 새로운 나이를 만나면 또 웰컴 하고 하면 되니까.
저는 좀 제 자신이 항상 저를 어떻게 표현하냐면 어제보다 오늘이, 오늘보다 내일이 더 좋았던 사람이라고 표현하거든요. 저는 늘 그랬어요. 항상 가면 갈수록 더 좋아졌거든요. 그래서 저는 오히려 지금은 나이를 한 살 한 살 먹는 게 더 기대돼요. 어, 나 내년에는 얼마나 더 좋은 일이 있을까?
음.
내년에 내가 얼마나 더 성장할까? 이런 거. 음. 좀 그래서 저도 특히 옆에 이런 좋은 모티브가 있어서 어, 서른이 너무 기대되네요.
음.
음.
충분히 더 반짝반짝 거려질 거예요.
좋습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이제 새해가 됐으니까 늘 작심삼일로 끝난다고는 하지만 새해 목표를 한번 세워봐야 되지 않겠어요? 그쵸?
그쵸? 새해 목표 아주 중요하죠. 네. 꼭 해야 되는 루틴 같은 거랄까.
혹시 새해 계획 한번 세워보신 거 있으실까요?
그래서 간단하게 제가 지금 하고자 하는 목표를 말씀을 드리자면, 일단 일주일에 한 번은 무조건 가죽 수업에 빼먹지 않고 가기를 목표로 잡았어요. 왜냐면 저는 취미가 가죽공예인데 수업을 가끔 가다가는 한 달도 뛰어넘고 두 달도 뛰어넘고 이런 식으로 하다 보니까 뭔가 진도나 이런 게 더뎌져서 이제는 새해가 됐으니 내가 취미로 가져가는 이 가죽을 정말 전문적으로 배워갈 수 있게 일주일에 한 번은 꼭 가죽 수업을 갈 수 있도록 노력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이건 공동 목표인데 일주일에 한 번은 영상을 꼭 올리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이왕 시작한 거니까 우리가 꾸준히 뭔가 꼭 뭔가 대단한 결과물을 얻는 게 아니더라도 우리의 지금 이 하루하루 날들을 기록할 수 있게끔 영상을 꼼꼼하게 찍어서 부지런히 올리는 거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이게 루틴으로 확실히 딱 자리를 잡아서 일주일에 한 번씩 꼬박꼬박 영상 올리는 그렇게 됐으면 좋겠어요. 네.
맞아요. 준비한 컨텐츠만 오백이십사 개 정도 되거든요.
그리고 그걸 찍는 와중에 계속 생길 것 같아요.
맞아요. 그래서 잔재주가 많은 사람들이라 네, 다양한 재미가 있을 것 같아요.
음, 쫄쫄다리. 네, 좋습니다.
그리고 목표는 제가 바디 프로필을 칠월에 찍었는데 지금 오 개월이 지난 시점에서 그대로 다시 돌아왔어요.
<laughs> 그 예전 영상에서 첨부하셨잖아요.
네.
그 바디수트 입고 찍은 사진.
네.
어떠세요? 지금 다시 보시면.
누구죠?
<laughs>
<laughs> 일단 저는 아닌 것 같은데. 네.
저는 그 사진 중에 여기 이따 첨부해드려요. 그 이렇게 콜라 들고 사진 찍은 거 저는 <gasps> 보고 와 진짜 너무 감탄했거든요.
아, 열심히 뺐습니다.
어디 가셨어요?
근데 그게 다시 돌아와서 이걸 또 새해 목표로 잡았습니다.
<laughs>
그래서 육 개월 동안 십 킬로그램를 빼려고요. 그래서 이번에는 조금 유지할 수 있게끔 노력을 해볼 거예요.
진짜 마음 먹으면 하는 친구예요.
근데 마음이 되게 짧게 먹혀요. <laughs> 이렇게.
아, 십 킬로그램, 아니, 마음 먹어. 그래서 십 킬로그램 딱 빼. 그리고 이십 킬로그램 이렇게. <laughs>
그리고 나서 그냥 다시 뱉어.
그것도 마음 먹은 거죠? 이십 킬로그램 찌우는 것도.
그럼요. 다 계획이 있어요. 저 제이잖아요. 아시죠?
제이가 고무줄 할 때 제이예요? <laughs> 용.
<laughs> 그리고, 그리고 음, 마지막으로는 일 년 동안 천만 원 모으기가 목표예요. 제가 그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인터넷 쇼핑몰 중독자의 타이틀을 가지고 있는 만큼 돈을 정말 정말 쓰는 걸 좋아하는데 그러다 보니까 돈이 잘 안 모여요. 그래서 이번에는 마음을 잡고 이제 서른 살이니까 돈을 한번 모아보자 싶어가지고 천만 원을 목표로 하게 되었습니다. 끝이에요.
저는 불가능한 건 도전을 안 하는 타입이기 때문에 그런 허황된 목표는 세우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그럼 이번에는 구월 씨가 네, 갖고 있는 목표를 말씀을 해주시겠어요?
제 걸 한번. 저는 뭔가 어, 이천이십일 년에 새로운 도전들을 많이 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새로운 도전을 하다 보니까 필연적으로 따라오는 게 아쉬운 마음들이 항상 같이 따라오더라고요.
음.
아, 내가 이거를 좀 더 잘했으면 여기에서 조금 더 좋은 결과가 나왔을 텐데 이런 것들이 있어서 좀 배움에 대한 욕심이 조금 생겼어요. 그 중에서도 어, 엑셀이나 포토샵 같은 거를 컴퓨터로 다룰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을 한번 배워보고 싶거든요. 심지어 요즘은 유튜브나 이런 걸로도 너무 그런 방-, 어, 교육 방송들이 너무 잘 돼 있어가지고 한번 독학을 도전해볼까. 네, 이번에 제 목표입니다. 남들이 보기엔 되게 별거 아닐지도 모르지만 저한테는 진짜 큰 목표인 게 제가 사실 대학 가서 컨트롤 C 컨트롤 V 처음 써봤거든요. <laughs> 근데 아니 제가 좀 아날로그한 사람이라서 보기와는 다르게 어, 그 인터넷 뱅킹도 한 이십 대 중반에 처음 써봤어요. 그래가지고 저한테는 굉장히 큰 목표입니다. 새로운 세계로 나아가는. <laughs> 네, 그렇습니다.
음.
그리고 음, 그 다음으로는 제가 강아지랑 같이 살고 있어요.
음.
이제, 어, 짜잔. <laughs> 이제, 어, 이번 해 오월이면 이제 일곱 살이 되는 제 아들이에요, 아들.
음.
근데 그 친구랑, 어, 작년에도 시간을 내서 여행을 많이 다니려고 노력을 했었는데 뭔가 가면 갈수록 더 좋은 거, 더 재밌는 거 그런 거 많이 보여주고 싶더라고요. 요즘은 반려견이 정말 가족이잖아요. 저한테는 진짜 진짜 소중한 가족이고 마-, 말 그대로 제 자식이거든요. 그래서 좀 최대한 많은 경험을 하게 해주고 싶어서 한 삼 개월에 한 번 정도씩은 적어도 어, 어디 일 박 이 일이든 뭐 당일치기든 꼭 여행을 함께 다니고 많은 추억을 남기고 싶습니다.
가 거의 사람 같잖아요.
오월이가 진짜 어, 말 그대로 사람 같아요.
음.
표정에서 다 보이고 뭔가 가끔 저 극혐할 때도 있거든요. 그 표정도 다 보이고 그래서 어디 놀러 데리고 놀러 가면은 너무 좋아하는 게 표정에 다 보여요. 그래서 같이 너무 덩달아 행복해지거든요.
좀 많이 웃게 해주고 싶어요.
음, 그쵸.
진짜로. 올해.
왜냐면 오월이한테도 되게 많은 감정들을 얻고 위로를 받으니까 굉장히 본인한테도 좋겠네요.
음. 맞아요. 그렇습니다. 네, 맞아요. 이게 제 자신도 확실히 그냥 자식 키우면은 성장한다 그러잖아요. 그것처럼 저도 이 친구와 함께하면서 되게 많은 걸 배웠거든요.
음.
좀 저는 제 자신이 가장 중요하고 제 자신밖에 생각할 줄 모르던 애였는데 그런 이타적인 마음을 이 친구를 통해서 배운 것 같아요, 저는. 그렇습니다. 음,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제가 좀 애매한 뚝딱이거든요. 그래서 제 목표는 적어도 안무 하나쯤은 제대로 한번 배워보고 싶습니다. 한번 제대로 가르쳐주세요. 막 올챙이송 이런 거 말고 멋있는 거.
<laughs> 알겠습니다. 이것도 저희가 한번 잘 추진을 해보죠.
새해목
프로, 프로, 정답 오랑우탄. <laughs>
<laughs> 정답! 네, 그렇습니다.
이렇게 저희의 이천이십이 년 목표를 얘기를 해보고 이천이십일 년을 잘 보내줘 봤는데요. 여러분은 어떤 과거를 보내셨고 어떤 새해를 맞이하는 마음가짐을 가지고 계신가요? 궁금하니까 댓글에다가 써주세요. 음.
이게 뭐가 됐든 입 밖으로 일단 내뱉고 다른 사람한테 말하는 게 자기 혼자 속이 갖고 있는 거랑 확실히 다르더라고요. 일단 내뱉는 순간 어, 그렇게 해야 될 것 같고 사람들이 어느 정도 보는 시선도 있으니까. 그리고 플러스 사람은 자기 말하는 대로 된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댓글로 저희에게 꼭 이루고 싶은 게 있다면 함께 꼭 공유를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엄청 응원해요.
저도 응원합니다.
음.
화이팅!
네, 그러면 우리 이렇게 마무리를 해볼까요?
이번 이천이십이 년 첫 번째 영상이었죠. 그러면 이천이십이 년에도 잘 부탁드립니다.
그럼 지금까지 시월이었습니다.
구월.